자, 햄스트링 스트레칭은 아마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 겁니다. 그래서 딱 그 포인트만 집어드리겠습니다. 자, 스트레칭은 이렇게 옆으로 서서, 자, 발을 붙인 상태에서 허리를 펴고 그대로 내려갑니다. 그대로 허리를 핀 상태에서 내려가셔도 됩니다. 허리를 구부리고 내려가셔도 되고, 가능하다면 허리를 펴고 내려가시면 되는데 큰 의미를 두지 마시고 편안하게 내려가십시오. 대부분 우리 햄스트링이 더 짧아져 있다 보니까 햄스트링이 먼저 느낌이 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무릎을 펴고 손 내려놓고, 자, 처음인 분들, 이렇게 손이 바닥에 안 닿으시는 분들은 왼쪽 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세요. 그렇죠. 그리고 오른쪽 무릎만 쭉 펴줍니다. 이때 포인트는 뭐냐면 힙을 뒤로 빼주시는 거예요. 내가 앞으로 많이 숙이는 게 목적이 아니라 힙을 뒤로 쭉 빼서 뒤에 내 햄스트링을 늘려주는 게 목적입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호흡을 항상 뱉으면서 밀어주고, 다시 무릎 바꿔주면서 왼쪽 무릎 펴주고 오른쪽 무릎 살짝 구부려주고, 마찬가지 호흡 뱉으면서 힙을 뒤로 쭉 빼주시는 겁니다. 그렇죠. 자, 이게 잘 된다면 두 무릎을 펴고 호흡 마시고, 마찬가지 앞으로 내려가는 거 크게 의미를 두지 말고요. 내쉬는 숨에 힙을 뒤로 쭉 빼줍니다. 그렇죠. 다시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힙을 뒤로 쭉 빼주십니다. 자, 정상 가동 범위는 우리 허리의 굴곡을 제외하고 우리 햄스트링이 당기는 건 맞는데 최소한 손끝이 바닥에 닿으셔야 됩니다. 손끝이 바닥에 닿지 않으면 우리 햄스트링 둔근, 허리가 조금은 유착, 뭉쳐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 부분이 쌓이면 우리가 허리 통증이나 무릎 통증으로 진행될 수 있으니까 항상 체크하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레그 컬을 한번 배워봤습니다. 제일 중요한 포인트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, 우리가 무릎이 여기 있는 축, 이 축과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 패드 위로 올라가지 말고 축 바로 밑에서 무릎을 위치시킨 다음에 뒷 발목을 우리 중량을 걸어주시면 됩니다. 자, 두 번째는 내가 당길 때 이 엉덩이가 들어 올려주고 축이 팔꿈치로 당기는 게 아니라, 그렇게 되면 우리 오금 쪽에 너무 힘이 들어가요. 자, 오금이 너무 힘이 들어가게 되면 우리가 원래 진짜 운동하고 싶었던 엉덩이나 우리 햄스트링 상단 부위는 운동이 안 되다 보니까 내가 이 패드를 잡게 되면 엉덩이를 낮춰주면서 엉덩이 힘을 주고 이 자체를 그대로 신전 들어 올린 상태에서 우리 무릎이 살짝 떨어져 있죠. 이 상태를 유지한 상태에서 그대로 당겨줍니다. 그래서 우리 햄스트링 상단 부위에 집중할 수 있게끔 무릎을 떨어뜨리지 않는 상태에서 계속적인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. 쉽게 얘기해서 둔근은 계속해서 contraction, 수축되어 있는 상태에서 대퇴이두를 수축이완, 수축이완을 계속 반복해 주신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세 번째.
내 발 넓이인데 발을 좁게 한다면 당연히 내전근에 힘이 들어가겠지만 당기는 동작에서는 바깥쪽 대퇴 이두가 강하게 수축이 될 거고요. 좀 더 넓게 해주신다면 그 안쪽에 있는 반건양근, 막양근 쪽이 좀 더 집중되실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 레그 컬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무엇을 얻을 수 있느냐, 우리 힙 라인, 허벅지 뒷근육, 이 힙 라인을 충분히 이쁘게 만들 수 있고요. 두 번째는 우리 햄스트링은 자동차 예를 들면 우리 엑셀은 대퇴사두근이라고 표현을 하고요. 브레이크는 우리 햄스트링이라고 표현을 합니다. 다시 얘기해서 햄스트링이 너무 약하면 브레이크를 걸어주지 못해. 그러면 그 브레이크 안 걸리는 그 스트레스는 바로 무릎으로 떨어지고 허리로 떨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레그 컬만 매일매일 매일 매주 운동을 해주신다면 여러분들의 무릎 통증과 허리 통증도 같이 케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레그컬 박관장의 재활 트레이닝 편이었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